경찰 체력시험 1차는 2차보다 기간이 짧기 때문에 미리 준비하지 않는다면 내 합격률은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모티브 체력학원입니다. 필기시험 후 체력 준비는 언제부터 하는 게 중요한지, 내 필기 점수가 애매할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준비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경찰시험 21년도 1차 같은 경우는 필기시험이 3월 6일 날 치러졌고요. 필기 합격자 발표가 3월 12일, 그리고 서울청 체력시험이 필기 합격자 발표 이후 5일 만인 3월 18일부터 체력시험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럼 언제 체력시험을 준비하는 게 가장 좋냐? 첫 번째로는 미리미리 준비하시는 게 좋아요. 필기는 입장권이라는 말이 있듯이 필기시험 전부터 미리미리 체력 준비를 하는 것이 가장 여러분들한테는 좋아요. 전문적으로 운동을 배웠거나 운동 습득 능력이 선수처럼 좋지 않은 이상 체력을 단기간에 끌어올린다는 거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쉽지는 않아요. 체력학원을 다니거나 주변에서 보면 40점이 넘는 수험생분들이 꽤 있어요. 그런 분들을 보면서 나도 저렇게 빨리 따라가야지 라고 생각을 해서 무리한 욕심으로 운동을 하시면서 부상이 오거나 나한테 맞지 않는 운동이나 레벨을 선택하면서 횡문근 융해증에 걸리는 수험생분들도 봤고요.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그 40점이 넘는 수험생분들은 뭔가 달라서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미리미리 준비를 했고 필기시험 전부터 준비를 했기 때문에 보다 쉽게 40점이 가는 거지, 단기간에 뭔가 타고나서 40점을 받는 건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체력시험장에서 고득점을 받고 싶다면 미리미리 준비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두 번째로는 필기시험을 보고 바로 운동을 시작하시는 거예요. 필기시험을 보고 나서 내 점수가 애매하다고 일단 기다리시는 분들도 있는데, 여러분들이 그 며칠을 기다리면서 보내는 시간에도 체력시험 기간은 가까워지게 돼요. 그래서 그냥 기다리고만 있는 건 여러분들의 체력시험 점수를 깎아먹는 거고, 체력 점수가 깎이면 그만큼 내 최종 합격까지 가는데도 불리해질 수밖에 없어요. 또한 필기시험 과목도 바뀌었고 시험 난이도도 매차 다르기 때문에 이 정도가 평균이겠지라는 판단이 생각보다 어려워요. 그래서 대부분 체력학원에 전화해서 등록한 사람들의 체력 평균이 어떻게 되는지, 아니면 주변 합격한 지인들한테 물어보든지, 아니면 카페에서 물어보고 나서 체력 준비를 할지에 대해서 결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점수가 애매하다면 기다리는 게 아니라 일단 체력학원이 꼭 아니더라도 혼자서라도 준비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세 번째로는 정말 애매한 경우예요. 뭐 1.5배수에 있거나 1.4배수, 1.6배수에서 되게 애매하게 있는 분들 있잖아요. 필기라인, 그 커트라인에서 있으신 분들은 체력학원을 등록하자니 애매하고, 그렇다고 안 하자니 합격하면 또 골치가 아파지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서 조금 고민이신 수험생분들도 저희는 꽤 많이 봤는데요. 내 점수가 애매하다면 홈트레이닝이라도 하면서 필기 합격을 기다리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생각을 해보면 필기가 지금 안정적인 분들은 대부분 체력학원을 등록해서 체력시험 준비를 하고 있는데, 커트라인에 있는 내가 점수가 애매한데도 불구하고 체력 준비를 안 한 상태에서 갑자기 합격을 해버리면 미리 준비한 사람들을 따라잡는다는 건 그만큼 갭 차이가 커서 어려워지게 돼요. 그러면 당연히 격차는 더 벌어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집에서라도 홈트를 하면서 체력시험 준비를 하시는 게 좋은데, 운동 종목은 그냥 무작정적인 운동보다는 경찰 체력시험 종목에 맞는 홈트레이닝을 하면서 체력시험을 준비하시는 게 가장 좋고요. 오전에는 실내 종목을 위주로 하는 홈트레이닝, 오후에는 뭐 운동장이라든지 공원에 나가서 런닝 훈련들, 유산소 훈련 이런 것들을 해주시면서 시간을 보내주시는 게 가장 좋고요. 이런 식으로 필기 합격 시험을 대비해서 미리미리 준비를 해놓고 있다가 합격이 돼서 바로 연결을 할 수 있는 것이 여러분들의 최종 합격에도 더 도움이 될 거고요. 오늘은 체력시험 준비를 어떻게 하면 좋은지, 그리고 내 필기 점수가 애매하다면 어떤 식으로 대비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경찰 시험은 필기를 잘 봐놓고서 체력시험 때문에 뒤집히는 경우들도 꽤 많아요. 악력도 평균치에서 최대치로 바뀌면서 전체적인 점수가 평균은 2점 이상은 다 상향됐다고 보는 게 맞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필기부터 봐야지, 일단은 합격까지는 지켜봐야지 라고 생각하시면서 내 아까운 시간을 보내지 마시고요. 체력 준비는 집에서 단 30분 그리고 단 10분이라도 꾸준히 해주시면서 준비를 해주시는 것이 여러분들의 최종 합격률을 1%라도 더 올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번에도 수험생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이 최종 합격을 하고 싶다면 필기뿐만 아니라 체력시험 준비도 꼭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